안녕하세요, 서병진입니다. 뉴 홀란드 티디 육십오 디 시동이 안 걸려서, 겨울에 걸렸는데 시동이 안 걸려서 한번 보겠습니다. 본네트를 그래서 열고 지금 봤는데 <clears throat> 요 여기 지금 오일 필터거든요. 아, 연료 필터. 연료 필터가 여기 달렸고, 연료 필터 지금 엘에스 대리점 가니까 동일한 거를 못 찾아서 다른 걸로 지금 주문을 해놨습니다. 요 보시는 거는 어, 오일 필터, 이거는 공기 빼는 거거든요. 지금 현재 기름은 들어가는데 작동이 안 되는 거 봐서는 릴레이나 아니면은 예열 플러그, 예열 플러그가 맛이 간 것 같습니다. 현재 지금 키를 꽂은 상태에서 보면 키를 자 일 단계를 해놓고 지금 연료는 공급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돼지꼬리 예열 버튼을 눌러도 지금 예열 돼지꼬리가 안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거 봐서는 예열이 안 되는 것 같은데 한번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매연도 안 나오고 전혀 지금 작동이 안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릴레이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병진입니다. 뉴 홀란드 티디 육십오 디 지금 로타리 치다가 시동이 꺼져 가지고 지금 한번 고치러 왔습니다. 요게 연료 필터인데 연료 필터를 한번 그때 구매를 못해서 청소만 하고 에어빼기 해서 얘는 이제 요걸로 에어빼기를 하는데 갑자기 시동이 꺼졌습니다. 보시면은 엔진에 엔진에 들어가는 요 라인이 있습니다. 요게 요거 두 개, 세 개, 이쪽으로 이제 연료가 들어가서 기화가 되는데, 아마 지금 먼지가 많아서 이게 지금 연료에 이물질이 혼합이 돼서 시동이 꺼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걸 한번 고쳐보겠습니다. 먼저 필터는 똑같은 거 못 구해서 호환이 되는 걸로 해서 지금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번호 보시면은 팔사이일 사오육사, 이거 호환되는 걸로 해서 연료 필터를 갈겠습니다. 연료 필터를 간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음, 에어빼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필요한 장비는 스패너, 그리고 요거를 물릴 수 있는 게 없어서 그냥 파이프 렌치 갖고 왔습니다. 자, 그럼 먼저 연료 필터를 빼보겠습니다. 예, 파이프 렌치를 밑으로 물려서 이렇게 돌리면 됩니다. 이게 풀로는 공구가 따로 있는데 아직 그거는 주문한 게 아직 안 나와서 임시방편으로 보고 있습니다. 장소가 좁아가지고 빼기가 좀 힘들 겁니다. 좀 조심해서 밑에는 기름받이통 하나 놓고, 아, 이게 유압해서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연료 필터가 빠집니다. 근데 연료 필터가 자주 한 자주 교체해주면 좋죠. 여기가 물이나 이런 먼지 같은 거 걸러주니까. 자, 이렇게 하면 이제 기름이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밑에 걸리니까 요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여기 현재 이렇게 기름이 들어 있습니다.
왜 연료 필터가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에 보면 이게 산지 한 번도 안 갈아가지고 이게 아마 그래서 임시방편으로 에어로 불어가지고 물 쫙 빼내고 그렇게 해서 우선 썼는데 아마 그래도 좀 불안한 것 같아서 연료 필터를 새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새로운 건데 같이 똑같이 호환이 되는지 아마 웬만한 사이즈는 맞을 겁니다. 요거 저 볼트랑 요 사이만 맞으면 되는 거니까 뭐 연료 필터도 여러가지 종류가 있는데 똑같은 거 사면 좋은데 정품은 너무 비싸고 그래서 호환될 수 있는 거면은 상관이 없습니다. 저기 볼트에 서로 맞으면, 아까 요 사이즈만 맞으면 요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여기 살살살살 돌리면 됩니다. 사이즈가 딱 맞아야 되는데 여기 밑에 요거 하얀 거 요게 이제 물 빼는 건데 요거 때문에 지금 밑에 걸려서 잘 안 들어갑니다. 살살살살 돌려서 처음에는 꽉 꽂지 말고 또 에어도 빼야 되니까 어느 정도 어느 정도만 조입니다. 그래서 시동을 걸어서 기름이 좀 나오게 한 다음에 해야지 좀 더 편합니다. 우선 손으로 일부, 일부 조였습니다. 이제 한번 시동을 걸어서 기름을 공급하고 그 다음에 에어빼기를 한번 하겠습니다. 잘 돼야 되는데, 아, 통상 시동 안 걸리는 거는 배터리 아니면 휴즈 아니면 연료 필터 쪽입니다. 셋 중에 하나 정도 보시면 됩니다. 아, 네 가지겠네. 어, 가솔린은 음, 점화 플러그인데 어, 경유는 어, 가열, 가열 플러그라고 해서 그 히터봉처럼 생긴 거 있습니다. 그 정도 네 가지 정도입니다. 자, 한번 기름을 공급해 보겠습니다. 시동을 넣고 온하면 쭉 소리가 납니다. 자, 한 번에 걸렸죠. 결국은 연료 필터가 문제였습니다. 자, 여기 이 상태로 해놓은 다음에 이러면 이제 기름이 빠져 있을 겁니다. 기름이 빠지면 이제 에어가 다 빠지는 겁니다. 여기 보면 자, 손으로만 살짝 조이면 지금 에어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조이면 됩니다. 자, 한번 조여 보겠습니다. 자, 연료 필터 자, 조였습니다. 조여가지고 지금 시동이 잘 걸립니다. 이렇게 연료 필터만 제대로 교체를 해줘도 뭐 시동은 크게 문제 없습니다. 시동이 안 걸리는 문제는 첫 번째는 배터리가 약할 때, 그리고 두 번째는 요거 연료 필터, 연료 필터, 세 번째는 에어가 찼을 때, 네 번째는 여기 퓨즈나 퓨즈의 문제, 그리고 다섯 번째는 그 예열 플러그라고 있습니다. 빨갛게 이제 달궈서 되는 거. 그 다음에 공기랑 연료를 분무기처럼 확 뿜어, 뿜어서 얘는 이제 폭발을 하는데, 보고, 그리고 요거 그 이거 뭐야, 공기 필터, 요거도 여기 위에 밑에 오일을 넣어서 먼지가 가라앉게 해야 됩니다. 그 정도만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연료 필터를 너무 처음에 꽉 조이면 에어가 안 빠지니까 적당한 손으로 적당히 조여서 시동을 걸면은 그때 이제 그 연료 펌프가 작동돼서 연료가 나옵니다. 기름이 나오는 거 확인한 다음에 꽉 조이면 됩니다. 그리고 저쪽에 그 엔진에 연결되는 처음에 손가락으로 가르쳤던 그 부분이 에어가 안 빠졌을 때는 그쪽을 약간 풀러서 빼시면 됩니다. 자, 감사합니다.